오늘은 가성비 좋은 걸 넘어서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맛집 알려줄게. 오픈 전에 갔는데도 웨이팅이 있더라고. 기다리다 14번째로 들어갔어. 매장 안은 당연히 꽉 찼고 칼국수랑 수육이 11,000원에 무한리필이야. 이게 되는 거야? 게다가 재료는 다 국내산에 맛있기로 유명한 들육 품종이라니. 자리에 이렇게 세팅이 되고 김치는 먹을 만큼 덜어 먹으면 돼. 남기면 안 돼요. 칼국수 나왔어. 요새 배추도 비싼데 듬뿍 또 얹어주셨지. 수육도 나왔는데 와, 고기 때깔 봐, 미쳤어. 무생채랑 쌈장 얹어 먹어봤는데 와, 진짜 맛있어. 비계향이 너무 좋고 살에서 올라오는 단맛도 예술이야. 입에서 그냥 녹아버렸어. 무한리필 치고 맛있다는 게 아니라 인생 수육 순위가 흔들릴 만한 맛이야. 인천이니까 해물칼국수 떠올릴 수 있는데 여긴 사골칼국수야. 맛은 엄청 고급지고 건강한 맛에 사리곰탕면 맛. 직접 뽑는 면이라 엄청 쫀득하고 사골 국물 구수하니 몸보신 되는 느낌이야. 김치 맛은 살짝 평범한 편인데 이걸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까? 칼국수도 무한리필 아니라도 충분히 사 먹을 만한 맛이고 수육은 진짜 미쳤어. 돼지에게서 향기를 느끼다니. 양념장도 넣어봤는데 양념장 맛이 강해서 사골 맛이 묻혀버리더라고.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
한국에 만난 적이 없어요.
수육 한 접시 리필했고 국수는 반만 달라고 요청드렸어. 리필된 수육은 비계보다 살코기 비율이 약간 높아지긴 했는데 느끼해질 때쯤 먹기엔 오히려 좋았어. 진짜 진짜 맛있어. 칼국수도 처음이랑 완전 똑같고. 남는 게 있어서 파시는 걸까? 이게 남는다고? 진짜? 이윤이 남으시는지 모르겠지만 음식은 절대 남기면 안 되는 거 알지? 영종도 가게 되면 꼭 가서 먹어봐. 꼭이야.